짠짜잔.
고향 친구들아
하나, 둘, 셋, 넷.
어디에서 무얼 하느냐.
준비. 하나, 둘, 셋, 넷.
제기차기 놀이하던
짠짜잔.
고향 친구들아
하나, 둘, 셋, 넷.
옛 모습이 그리우구나.
자, 노래 잘하셨는데 틀린 어머님들이 몇 분 몇 분 계세요. 고향이 아니라니까요. 시작. 고향. 시작. 고향. 누군지 그럼 밝혀보세요. 그럼 저 짚을 수 있어요. 왜? 입 모양 보면 알아. 고향하고 고향 하는 거하고 차이가 느껴지거든요. 자, 그게 첫 번째고요. 그 어디서? 무얼 할 때 땡기라고 제가. 그 손을 습관을 들여야 돼요. 어디요? 어디에서 무. 그래야 노래가 들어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려운 거, 그의 모습이 그리. 자, 세 군데 여러분 맞히셔야 돼요. 자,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준비. 자, 이번엔요, 제기차는 흉내 내면서 하나, 둘, 셋. 제기차기 놀이하던 짠짜잔 고향 친구들아. 둘, 셋, 넷. 어디에서 무얼 하느냐. 손 들고 제기차기 놀이하던 짠짜잔 고향 친구들아. 헤이. 옛 모습이 그리웠구나. 자, 이제 여기서부터 헷갈립니다. 잘 들으세요. 들어보세요. 앞에 보세요.
제기차기 놀이하던 고향 친구들아 옛 모습이 그리웠구나.
자, 들어보세요.
세상을 빙글빙글 돌아.
해보세요. 시작.
세상을 빙글빙글 돌아.
300명 회원들 중에 3분의 1도 손을 안 들었어요. 한 4, 50명은 든 것 같아요. 자, 세상을 자, 이렇게 돌리고 올려놓은 상태에서 빙글빙글 돌아. 음정이 그래야 맞아요. 시작. 세상을 빙글빙글 돌아. 이러면 딱 맞는데 1조 한번 보여줄까? 시작.
세상을 빙글빙글 돌아.
한 방에 했는데 2조 할 수 있을까요? 대답은 내 했으니까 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을 빙글빙글 돌아.
자, 세상을 할 때 을을 좀 더 끄세요. 세상을 빙글빙글 돌아. 자, 근데 세상 앞에 뭐가 있다? 두 박자가 있습니다. 시작. 세상을. 자, 갑니다. 여러분 두 번 때리세요. 자, 시작. 세상을 헤이, 빙글 돌아. 자, 그 다음에 노래 또 들어보세요.
힘들게 달려왔는데
시작. 힘들게 달려왔는데 달려왔는데, 달려왔는데. 자, 힘들게는 어디요? 마음. 힘들게 둘 쉬고 달려왔는데. 자, 이런 표현. 자, 갑니다. 두 번 때리세요. 시작. 힘들게 달리고 달려왔는데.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 자, 두 번 때리고 세상을 빙글빙글 돌아. 헤이, 힘들게 달리고 달려왔는데. 자, 이제 잘 들어보세요. 또 갑니다. 들어보세요.
하나 둘 내 곁을 떠나.
시작. 하나 둘. 들어주면 안 잡아먹을 건데 좀 어머니들 들으면 들 거면 확실하게 들어야 돼. 하나 둘 여기서 하나 둘. 제가 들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들고 있으면서 계속 붙잡고 있어요. 박자가 길어요. 시작. 하나 둘 내 곁을 떠나. 시작. 하나 둘 헤이 내 곁을 떠나. 자, 여러분 두 번 때리세요. 시작. 하나 둘 내 곁을 떠나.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외로워서 못 살겠다.
시작. 외로워서 못 살겠다. 손 들어보세요. 아자! 대박일 것 같지만 아니에요. 자, 어머님들 잘 들어보시면 외로워서 못 살겠다 할 때 못자 앞에 뭐가 있다? 한 박자가 쉽니다. 근데 우리 어머님들은 외로워서 못 살겠다. 저 보세요. 외로워서 못 살겠다. 이거예요. 못이 짧어. 그러니까 옆 앞에 뭐 있다? 손 시작. 못 시작. 못 시작. 못 1조 시작. 아니요, 못할 때 이게 때릴 때 못하면 안 돼요. 2조 보세요. 시작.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1조 시작. 이제 맞으세요. 괴로워서 못 살겠다. 이렇게 시작. 외로워서 못 살겠다. 자, 그럼 한번 처음부터 갑니다. 준비. 두 번 때리고 세상을 빙글빙글 돌아. 다시 힘들게 손으로 달려왔는데 올리고 헤이. 하나 둘 내 곁을 떠나 여러분 외로워서 못 살겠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니 여러분 손 안 따라하면 이거를 어디로 올리고 얼만큼 길게 하는지 몰라요, 어머님들. 그러니까 저 따라 하세요. 이게 건강에 다 좋아. 자, 그 다음에 교재 한번 보시면 이제 자, 교재 밑에 갑니다. 냇가에서 고기 잡던 시작.
냇가에서 고기 잡던
코올리게 친구들아 시작.
코올리게 친구들아.
이제라도 다시. 자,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냐? 어디에서 무얼 당긴 거랑 똑같습니다. 시작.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하나 둘 셋 넷 옛 추억을 떠올리며 짠짜잔 소주 한잔 하자꾸나. 둘 셋 넷 눈물 나게 그리웠구나. 자, 위하고 아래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맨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맨 위로 제기차기부터 하나 둘 셋 넷 제기차기 놀이하던 짠짜잔 고향 친구들아. 둘 셋 넷 어디에서 무얼 하느냐. 하나 둘 셋 넷 뱅이치기 놀이하던 짠짜잔 고향 친구들아. 둘 셋 넷 옛 모습이 그리웠구나. 준비 짠짠 세상을 빙글빙글 돌아. 둘 쉬고 힘들게 둘 쉬고 달려왔는데 둘 울고 하나 둘 헤이, 내 곁을 떠나. 둘 셋 넷 외로워서 못 살겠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냇가에서 고기 잡던 짠짜잔 고울리게 친구들아. 둘 셋 넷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하나 둘 셋 넷 옛 추억을 떠올리며 짠짜잔 소주 한잔 하자꾸나. 둘 셋 넷 눈물 나게 그리웠구나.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눈물 나게 그리웠구나. 박수 한번 주시면 이제 마무리. 아멘들.